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세상의 많은 소식들 중 조심스럽게 깊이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런 말을 모두 믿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겉으로는 강하게 보여도 본시 연약한 존재이기에 악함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높고 나쁜 소식에 마음을 쏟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너무 성급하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것이 좋은 식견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소식을 곧이곧대로 듣지 않으며 그 이상의 생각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되도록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견해를 통해 행동하기보다 선한 양심으로 절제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지혜롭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소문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훌륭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겸손히 주님께 자신의 식견과 행동을 복종하며 대처하는 방법을 통해 더 좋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지혜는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께 복종한다는 의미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어떤 일이든 현명하고 평화롭게 대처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때론 단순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세상에 어질러진 일과 매일매일 다투고 싸워야 하는 당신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격한 감정을 극복하지 못한 이유로 내적인 평화를 누리지 못하기에 아주 냉담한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낙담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당신 자신을 끔찍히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 좋습니다. 매 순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좋지만 그렇게 하기 어렵다면 아침과 저녁으로 시간을 정하여 하는 편이 좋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했고 어떤 일을 했는지, 그 말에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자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우린 생각하지도 못한 순간순간에 주님을 거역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당신 자신만의 시간을 갖도록 할애하십시오. 그리고 자주 주님이 주신 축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능력, 그분의 사랑, 그분의 절제가 당신 자신의 마음을 채우도록 기도하십시오. 이는 세상의 온갖 불필요한 것들로 채워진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데 적지 않은 유익이 됩니다. 평상시 보지 못했던 말씀의 숨은 비밀을 배우고 주님의 마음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자신이 세상의 소리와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므로 창조주이신 주님과 더욱 친밀해질 것입니다. 주님, 많은 정보와 지식 속에 갇힌 저를 건져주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세상의 잡다한 소리와 소문들이 주님으로부터 저를 멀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온갖 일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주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제게 주옵소서. 위로하시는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 내면을 향한 진리의 목소리에 관심을 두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선 주님과의 시간을 갖기를 간절히 갈망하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주님의 능력, 사랑, 그리고 절제를 성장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다시는 세상의 소리에 흔들림 없이 주님과 동행하는 약속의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의 위로자, 저의 삶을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랑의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